오늘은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영혼 구원의 열정을 회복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보시면은 주님께서 주로 전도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자체가 38절에 보니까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즉 앞에 나오는 내용을 본자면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항상 새벽 기도가 생활화 되신 분입니다. 35절 보니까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새벽 기도의 전통은 우리 민족의 고유한 전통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새벽에 밝기도 전에 일어나셔서 기도를 시작하셨으니까요. 그리고 하시는 일이 주로 이제 복음을 전도하시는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도하는 것은 아시다시피 영혼 구원의 사역입니다. 영혼 구원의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주님께서 잘 보여주셨는데요. 사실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은 천하보다도 소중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 중에서, 피조물 중에서 가장 뛰어난 것이 사람의 영혼입니다. 우리는 몸은 죽습니다. 우리가 50을 살다 죽던, 60을 살다 죽던, 80을 살다 죽던, 100살을 살다 죽던, 누구처럼 100 몇십 살에 죽던, 여하튼 모든 사람은 육체는 소멸합니다. 육체는 소멸해서 이제 땅 속에서 이제 부패되어 가죠. 그렇지만 우리의 몸을 이루고 있었던 그 원형, 원질, 우리와 똑같은 그 여러분이라는 인간 한 사람과 똑같은 인간 영혼이 우리 속에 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은 죽어도 그 인간 영혼은 죽지를 않습니다. 그 인간 영혼은 불멸이에요. 불멸이기 때문에 그 영혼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런 원칙에 따라서 이제 사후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이 영혼은 온 우주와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것이 사람의 영혼이라고 그랬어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아시다시피 이 소중한 인간의 영혼들이 죄에 빠져서 지옥불의 고통 속에서 너무나도 괴로워하시는 그 상황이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시니까 하나님께서 인류를 사랑하셔서 한 사람이라도 이 땅에서 구원을 하시기 위해서, 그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육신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영혼이 죽지 않는 불멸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예수님이라는 절대자, 하나님과 똑같은 자격과 능력을 가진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 대신 희생당하시고 그 희생의 대가로 해서 우리 인간들이 구원받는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원대한 섭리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사람을 하나 구원하는 것은요, 인간의 영혼을 하나 구원하는 것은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누가복음 15장 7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그렇게 소중하다는 얘기예요. 또 누가복음 15장 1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여기서 사자들은 천사들입니다. 한 사람이 회개해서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면 하늘나라에서는, 천국에서는 잔치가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 소중한 일이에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영혼 구원은 누군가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이라는 것이 뭐냐? 여러분도 알다시피 가스펠이라고 해요. 가스펠은 뭐예요? 기쁜 소식입니다. 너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예수라는 절대자가 이 땅에 오셔서 메시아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너의 영혼이 구원받는다는 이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바로 전도예요. 그러니까 영혼 구원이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인간은 죄인이라고 분명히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봐도 여러분이 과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죄가 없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인간들이 죄를 너무 많이 짓고 살기 때문에 그 죄진 사람들이 영혼이 그 육신이 죽어서 영혼이 하늘나라에 갔다 할지라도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라는 절대 존재자는 너무나도 거룩하셔서 너무나도 밝은 빛이십니다. 하나님의 빛 가운데 들어갈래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더러운 사람들은, 죄로 더럽혀진 우리의 영혼은 도저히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자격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 자체가 거룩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견뎌낼 수 없는 우리 인간들은 다른 방법으로는 구원받을 길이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영혼은 사단의 속박에서 구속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구속이란 돈을 주고 대신 사온다는 것입니다. 대속이라고 그러죠. 대속. 하나님께서 예수님이라는 그 당신의 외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처형하신 뒤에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의 보혈로 이 땅은, 이 지구는 그동안에 인류가 저질렀던 모든 죄악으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이제 예수만 믿으면 모든 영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사단으로부터 벗어난 사람은 이제는 더 이상 사단의 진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진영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딸로서 살아갈 수가 있는 절대적인 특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목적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하신 일은 바로 이 천국의 복음을 전하시는 것이 목적이셨어요. 인간이 한 영혼을 구원하면 그 공로는 너무나도 심대해서 허다한 죄를 덮을 수 있다고 그랬어요. 야고보서 5장 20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그랬어요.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한다면 여러분의 허다한 죄가, 여러분의 사망으로부터 오는 그런 모든 고통이, 모든 죄가 다 덮여지고 여러분들이 그 엄청난 상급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과연 이 땅에 살면서 몇 명이나 영혼을 구원했는가 잘 생각을 해보십시다. 제가 캄보디아로 간 K 선교사님과 그 사모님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는 내용이 그런 내용이에요. 지금 캄보디아에서 물론 거기에 선교센터를 세우시고 부동산을 거기다 아마 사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서 거기에 오는 사람들이 이제 민박식으로 거기에 오다 보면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시는 것이 사역의 목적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현지에서 이제 캄보디아어를 또 배우고 계셔요. 그런데 문제는 외국어를 배우는 것도 어렵고 한 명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지난번에도 설교 중에 얘기 드렸습니다마는 아도니람 저드슨이라고 미국 최초의 아시아권 선교사, 그 아도니람 저드슨이 지금의 미얀마, 예전엔 버마라고 불렀습니다. 버마에 가서 40년을 선교를 했어요. 그럼 40년 선교하는 동안 몇 명이나 구원했을 것 같습니까? 영혼을. 기껏 해봤자 열댓 명 구원했습니다. 그분은 그 버마라는 곳이 얼마나 전도하기가 힘드냐면 심지어는 왕한테까지도 그 사람의 전도 사실이 알려졌고 수많은 관리들도 그 사람에게 다녀갔습니다. 하지만 영혼을 구원한 사람은 몇 명 되지도 않아요.
그리고 버마어로다가 성경을 전체를 번역을 하셨죠. 하지만 그 아도니람 저드슨이라는 그 한 분 때문에 미국의 젊은이들이 미지의 세계인 해외에 나와서 선교한다는 그 비전을 가지고, 비전을 품고서 미국의 부흥은 그 당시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이 세상에 살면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어느 한 사람을 놓고 한번 기대해 보신 적 있나요? 제가 이 사람을 정말로 구원하고 싶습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구원을 하고 싶어 하는데, 그렇다면 그 구원이 인간의 힘으로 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영혼 구원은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복음을 전할 뿐이에요. 열매를 거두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걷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열심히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에게 신뢰를 얻어야 돼요. 이 땅에 교회가 왜 존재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 오늘날 수많은 교회가 존재하는데 교회의 존재 가치를 잊어버리는 것은 바로 영혼 구원의 사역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담임 목사 먹고 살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고 장로들이 벼슬처럼 그 장로라는 것을 뻐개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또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교제하고 즐겁고 서로 간에 룰랄랄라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교회의 존재 목적 중에 하나죠. 예배를 드리고 또 성도들끼리 서로 교제하고 다 교회의 존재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목적은 교회가 이 땅에서 존재하는 동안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적이 돼야 됩니다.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바로 성도들의 목적이 돼야 됩니다. 이 땅에서 만약 교회가 주님께서 남기신 유업, 즉 열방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열방에 가서 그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만들어서 그들이 내가 가르친 것을 지키게 하라, 내가 너희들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으리라고 하신 그 지상 대명령을 지키지 않는다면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가 아니라 죽어있는 교회라고 합니다. 전도하는 교회를 가보십시오. 전도하는 교회는 반짝반짝합니다. 성도들이 눈빛이 살아있어요. 전도하지 않는 교회는 다들 눈은 살아있는 것 같으면서도 속으로는 흐리멍덩합니다. 사데 교회와 같은 교회죠. 요한계시록 3장 1절에 보면 주님이 사데 교회를 호되게 꾸짖으십니다. 이렇게 꾸짖으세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러셨어요. 이름은 살아있어요. 사데 교회라고. 그런데 그 영혼은 죽어있다 이거예요. 너희들이 회개해서 첫사랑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내가 그 금촛대를 옮기겠다고 주님은 경고를 하십니다.
교회가 만일에 전도를 하지 아니하고 교회가 전도를 방해하고 교회 때문에 전도가 안 되는 사태가 일어난다면 얼마나 예수님이 가슴이 아프시겠어요. 한번 지금 오늘 한국 교회에서 벌어지는 현상들을 여러분 잘 살펴보십시오. 교회가 서로 간에 싸워서 깨지고 또 무슨 파 무슨 파 나눠지고 교회들 때문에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고 교회들 때문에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싶지 않다 그러고 예수님은 좋은데 교회는 싫다고 그러는 것이 오늘날 안 믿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좋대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사랑의 구세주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면 누가 싫어하겠어요, 그 사람을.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한번 여러분이 주변에서 실천을 해보세요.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항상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고 예수님 가르침대로 마음속에 사랑이 넘쳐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희생하는 마음으로 간다면 친구들이 주변에 널려 있게 됩니다. 다 그 사람만 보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근데 어느 사람은 보면 기분이 나빠요. 그 사람만 보면 그냥 빨리 헤어지고 싶어. 그 왜 그러냐? 예수님 닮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살지 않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다워지려면 영혼 구원을 위해서 담대하게 입을 벌려 전도를 해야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도하는 사람은 우리입니다. 만약 믿지 않는 자들이 복음을 듣지 않았는데 무슨 수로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겠어요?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되고 듣는 귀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역사하시는 것은 성령님이세요. 우리가 전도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저 이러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구세주이고 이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악이 다 없어지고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예수를 안 믿으면 우리가 지은 죄악 때문에 우리는 지옥의 불 속에서 고통당하며 살 수밖에 없는 비참한 운명이 인생입니다. 라고 설파할 수 있어야, 그래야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리든지 듣는 사람의 귀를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실 거 아니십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사도 바울은 열심히 선교를 하고 전도를 했기 때문에 대단히 담대하시고 대단히 훌륭하신 분인 걸만 알고 있지만 바울 사도도 전도하시면서 떨었다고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들 가운데 복음을 전할 때 내가 심히 떨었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왜냐하면 워낙 박해가 심했거든요. 바울 사도가 그 복음을 전하는 인생은 그 박해 그 자체였습니다. 언제 죽을지를 몰랐어요. 유대인들이 언제 잡아다가 목을 달지도 몰랐고, 뻑하면 감옥에 갇혔고, 뻑하면 끌려가서 매를 맞았고, 배가 난파된 것도 몇 번이고, 강도를 만나고 산적을 만나고 온갖 고난 속에서도 이분은 복음을 전하셨어요. 왜 전했습니까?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그렇습니다. 본 목사도 지금 생각해 보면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첫사랑에 빠져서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제가 복음 전도를 믿자마자 시작을 했습니다. 보스턴에 도착해서 믿자마자 얼마 되지도 않은 사람이 전도사로 서임이 돼서 복음을 전하러 매사추세츠 서부 지역을 하루에도 토요일날 일요일날 몇백 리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집집마다 다니면서 어떤 집에서는 총을 들고 나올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교회를 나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그 당시에 지금 생각해보면 마음속에 오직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그 구원의 열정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구령의 열정이죠. 한마디로 구령의 열정, 영혼 구원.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뜨겁게 살아있었습니다. 첫해 새신자 잔치 때 68명이나 되는 사람이 교회를 새로 나왔어요. 담임 목사가 거의 기절할 뻔했죠. 왜냐하면 말이 그렇지 실질적으로 68명이라는 새로운 사람이 이 못난 사람이 가서 예수를 전해서 교회에 나왔다는 얘기는 굉장치도 않은 역사였습니다. 성도들이 제가 어디 가서 누구를 전도했다는 게 소문이 파타하게 다 났던 거예요. 그 지역에. 오늘은 한 전도사가 어딜 다녀갔다. 오늘은 어딜 다녀갔다. 이게 다 교회 사람들이 머릿속에 다 그거를 기억하고 있어요. 저는 그 당시가 지금 생각해 보면 구령의 열정으로 가장 뜨거웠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벌써 예수님을 믿은 지가 14년 이렇게 되어 오니까 저도 많이 좀 나약해지고 정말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타협하면서 사는지 어떤 면에서 본다면 참 어리석은 사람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의 마음속에는 아직도 이 구령의 열정이 뜨겁게 살아있습니다. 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저는 그 사람에게 예수를 전해야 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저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한테 제가 예수 믿으라고 구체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 그 사람들한테 반발감을 줄 수 있거든요. 저는 이 영혼 구원은 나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 여러분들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부터 말로만 하는 전도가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상대가 그 사람을 완전히 신뢰할 때까지 그렇게 사랑으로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도움을 줄 때 그때의 전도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본인은 입에서 저는 얘기하지도 않았어요. 그런데도 성경책을 보고 싶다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교회를 가보고 싶다는 거예요. 얼마나 할렐루야입니까 이게.
저는 복음을 전도해야 된다는 사명을 가졌는데 그 입에서 먼저 교회를 가고 싶다, 성경책을 읽고 싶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저는 아, 이 영혼은 구원을 받을 만한 그런 마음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로 알고 그때부터 전도를 열렬하게 시작했어요. 지금 이제 다음 주에는 우리 교회에 한 사람 또 새로이 와서 물론 강사로 시작을 하는 만남이지만 어쨌거나 교회에 나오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저희 교회에 새로운 식구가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 한 영혼의 그 구원을 위해서 제가 벌써 6개월간이나 넘는 시간 동안을 온 정성을 다 기울였다는 사실을 여러분들도 감사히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한 사람의 영혼이 새로 이 교회에 들어오는 것이 우리의 조화와 우리의 화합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교회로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말로가 아니라 행동으로서 한 사람을 전도했다는 그러한 결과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양육해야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전도해 놓고서 알아서 다니세요 라는 것은 전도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완전히 그리스도의 군사로 거듭날 때까지는 계속 케어를 해야 돼요. 모르는 건 가르쳐주고 옆에서 부족한 건 도와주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즐겁고, 아, 그리스도인들이란 사람들은 이렇게도 사랑이 풍부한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이 사람들은 사람을 정말 잘 대접하고 이렇게 사랑으로 우리를 이끄는구나. 예수라는 사람의 가르침이 참 옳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잘못하면, 제가 교회 다니면서 항상 느꼈던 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얼굴이 밝지 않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얼굴이 서로 간에 불신과 반목에 가득한 이런 교회들은 보면은 결국에 와서는 나중에 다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교회 성도들이 항상 얼굴이 밝고 행복하고 새로운 신자들이 들어왔을 때 정말 따뜻하게 맞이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역할을 다하면 복을 받는 거예요. 그 사람 자신이 복을 받는 거예요. 제가 아는 어느 사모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교회에서 뭐 새신자 담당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새로운 신자가 오면 먼저 나가서 맞이하고 그 사람이 잘 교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아, 이분은 새신자를 담당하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새신자를 담당하셨어요. 그러다 얼마 있다 정말 남편이 오래간만에 정말 기도 끝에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또 구원을 받자마자 전도자가 되어가지고 보스턴으로 다시 날라와서 그래서 결국은 그분은 사모가 됐어요. 서리 집사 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가지고 뭐 한 1년이나 했나요? 사모가 됐어요.
교회에서 그분을 얼마나 따뜻하게 대했겠습니까? 새로운 신자가 오면은 그 마음을 다해서 그 새로운 신자를 대했던 그 마음, 그런 아름다운 마음씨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의 열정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오는 사람의 한 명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우리에게 맡겨진 주님의 사명이에요. 우리가 교회에 오는 사람 하나마저도 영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못하고, 만일에 우리가 그 사람을 우리들 때문에 그 영혼이 잘못된 길로 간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여기서 이 작은 소자 하나라도 잘못된 길로 가면 연자돌을 메고 바닷물에 빠져 죽는 것만도 못하다고 주님이 극언을 하실 정도로 그렇게 주님은 경고를 하셨어요. 오늘 영혼 구원의 열정을 우리가 회복하고 이제 이 교회가 새로운 교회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마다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첫사랑을 회복하고 또 영혼 구원의 열정을 회복해서 교회가 점점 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와 찬송을 올립니다. 저희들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고 저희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주님의 뜻대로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저희들의 존재 목적임을 알고 있습니다. 주여, 저희들에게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이 영혼 구원의 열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로 하여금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사역에 기꺼이 참여할 수 있게 하시고 능력을 주시고 성령께서 온전히 함께 하셔서 이제 이곳에 오는 성도들에게 주님의 거룩하신 복음이 전도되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아멘.